2023년 1월 18일 수요일 어떤 백수의 일기. 어제 운동의 후유증인지 몸이 너무 무거웠다. 근데 아직 마음속에 면접에 대한 여파가 조금은 남아있는 기분이었기에 오늘 그냥 휴식을 취하면 새로운 마음을 갖기 위해 했던 2일간의 운동이 수포로 돌아갈 것 같았다. 휴식을 취하면 면접 탈락 후 남아있는 조금 남은 우울한 생각이 다시 커져서 나를 덮칠 것만 같았다. 그래서 오늘도 밖으로 나가 달려볼까 했는데 생각해보니 예전에 샀던 실내 사이클이 집에 있었다. 그래서 오늘은 실내 사이클을 해보고자 마음먹었다. 사이클을 타면서 티끌만큼 남아있는 우울한 감정마저 다 날려버리고 싶었다. 그렇게 사이클을 타기 시작했는데 다른 것보다 엉덩이가 너무 아팠다. 그리고 맨발로 타서 그런 건지 발도 너무 아팠다. 하지만 그냥 참고 달리자는 마음으로 무작정 사이클을 돌리고 또 돌렸다. 확실히 달리기나 근육 운동만큼 근육에 통증이 오거나 하는 건 적었지만 타면 탈수록 다른 곳에 통증이 심해지니 이건 새로운 방식으로 정신력을 키우는 기분이 들었다. 그렇게 1시간가량 달리고 내려오니 엉덩이에 전기가 온 것 마냥 찌릿한 기분이 들었다. 그래도 다 끝나고 나니 이젠 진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티끌만큼 남아있던 우울감은 엉덩이의 통증과 함께 다 날아간 기분이었다. 이제 천천히 마음을 정리하고 조급한 마음을 내려놔야겠다. 오늘의 일기 끝.